낭하 하루 물 이 리터 마시기 삼 일차. 제가 물 마시기 챌린지 한다고 하니까 같이 사는 친구가 딱 이 리터짜리 물을 사줘서 오늘 하루는 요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어나자마자 물부터 마셔주고 몸무게 재러 갑니다. 오늘의 몸무게는 칠십일 점 구 킬로그램. 그리고 오늘부터 쉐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멜버른에서 알게 된 친구가 타이밍 좋게 같이 살게 되어서 오늘 집키도 전달하고 같이 아침 먹으러 나왔습니다. N번째 방문 중인 스파이글래스. 호주에서 포카치아 샌드위치를 처음 먹어봤는데 이 빵이 진짜 쫄깃하고 바삭해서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에요. 맛있게 먹다 보니까 물을 벌써 절반 이상 먹었더라고요. 친구가 멜버른 이곳저곳 구경시켜줬는데 시티 내에 이렇게 해리포터 감성이 느껴지는 곳이 있어서 바로 들어와 봤습니다. 친구가 알려준 마법의 돌림판도 돌려서 제 운도 체크해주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점심 겸 저녁 먹어줬어요. 이제 밥 먹고 운동 타임. 저녁이라 사람이 많아서 영상을 많이 찍진 못했지만 상체 운동이랑 유산소 사십 분 타주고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시티에서 제 소중한 물을 잃어버려서 요 작은 거 두 병 더 먹어줬어요. 요 물 마시기 챌린지를 삼 일 동안 해보니까 포만감이 있어서 식욕이 사라지더라고요. 화장실을 진짜 자주 가는 거 빼고는 완전 대만족이었습니다. 뭔가 피부도 좋아진 기분? 그럼 다음 작심삼일 챌린지로 만나요. 바이!